터질 것 같아?
배가 빵빵. 어? 지금 무슨 행동을 하려고 이러는 걸까? 어? 배가 속이 안 좋나 봐. 왜 그러지?
입에다가 토하는 거.
왜 그래?
나무 봐봐.
계속 입을 벌리는데? 배가 너무 빵빵한데?
바늘로 하면 톡 해주는.
아, 그러면 안 되지.
바늘로 톡 해주면 몸 안에 있는 가스가 피.
하늘?
똥을 못 싸는 거야?
아, 똥 싸는 거 준비 중인가?
응?
저 엄마한테 뽀뽀했어?
응.
고마워.
오빠, 오빠.
계속 하품, 이게 하품이 아닌가 봐. 뭔가 속이 안 좋은가 봐. 왜 그럴까?
왜 그럴까 말까?
아, 이제 영상 좀 그만 찍고.
이렇게 방방이. 아이고, 꺼내고 어디. 어디 없다.
괜찮아졌어, 이제.
어, 그래? 갑자기 줄어들었어?
내가 어제.
어.
어, 그러네? 뭐였지?
그래?
트름이었나?
그래서.
어, 괜찮지?
어, 지금.